한낮의 놀이공원, 아이들의 웃음, 따뜻한 햇살, 그리고 금속이 부딪히는 끔찍한 소리. 2012년 2월 24일 브라질 호피하리 드롭타워 앞에서 시간은 쇳소리와 함께 멈췄습니다. 14살 가브리엘라 니치무라 유카리. 수많은 미래가 기다리던 소녀의 하루는 안전바 하나에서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합니다. 이번 사건 사고는 안전불감증에 대한 공포를 조장하는 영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도 있는 일상적인 현실 속 이야기입니다. 브라질 상파울루 호피하리 테마파크. 이곳에 있는 La Tour Eiffel은 70m 상공까지 상승한 뒤 시속 90km 속도로 낙하를 하고 약 25m 지점에서 급격히 멈추는 자이로드롭과 비슷한 어트랙션입니다. 호피하리 오픈 직후 유카리와 부모님은 La Tour Eiffel에 탑승합니다. 하지만 평소에 반드시 있어야 할 절차가 없었습니다. 안전바 고정 확인, 안전벨트 점검, 스태프의 안전검사, 이런 과정 없이 놀이기구는 가동되기 시작했죠. 당시 목격자들의 인터뷰로는
안전바가 어딘가 느슨해 보였어요. 아이가 계속 안전바를 움켜쥐고 있었죠. 도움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분명히 누군가는 이상을 알아차렸겠지만 탑승은 끝났고 어트랙션은 이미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사고 발생 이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유카리가 앉았던 곳은 10년이 넘도록 사용이 중단되었던 고장난 자리였습니다. 잠금 장치가 완전 고정되지 않은 결함이 있었지만 다른 자리들의 안전을 점검하는 동안 이 자리만큼은 수리보수나 사용금지 표기가 없었습니다. 당시 관리자들 말로는
안전바를 내려두면 그 자리는 당연히 안 쓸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안전에 만약이란 없었고 결국 사고는 터졌습니다. 더 심각한 건 사고 발생 전부터 위험성에 대한 보고가 계속 있었다는 점입니다. 직원들은 어트랙션 결함을 상부에 알렸지만 언제나처럼 운영유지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업체는 그날그날 스태프와 관리자들에게 안전사고라는 폭탄 돌리기 운영을 해온 거였죠. 결국 고장난 자리는 10년이 넘도록 수리하지 않았고 없애지도 않았습니다. 70m La Tour Eiffel 정상, 발밑은 장난감처럼 작아지고 바람소리는 귀를 울립니다. 그리고 자유낙하. 드롭타워는 끝까지 추락하는 게 아니라 25m 구간에서 급격히 감속합니다. 이때 탑승자에게 위로 치솟는 반동이 걸리는데 정상적인 좌석이라면 안전바가 반동을 견디면서 탑승자를 자리에 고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고장난 자리는 금속음과 함께 안전바가 풀렸고 유카리를 밀어냈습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어트랙션 운행은 중단되었고 구조대원들이 투입되었죠. 하지만 25m 낙하로 인한 사고는 현대의학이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결국 유카리는 14년이란 짧은 생을 그 자리에서 마감합니다. 이후 수사와 감사가 이어졌고 운영진 일부는 기소되어서 유죄가 선고되었습니다. 그러나 현지 보도에 따르면 핵심 책임자 3명의 처벌은 사회봉사로 대체되었고 나머지 관련자들은 처벌을 받지 않았습니다. 여러 제도적 요인이 겹치면서 법원 판결은 유카리의 가족을 버리고 기득권 편으로 돌아섰습니다.
A mãe e a prima de Gabriela deixaram a delegacia depois de 5 horas de depoimento sem falar com a imprensa. Elas vieram mostrar as fotos da família junta.
2025년 현재 법적인 사건은 끝났지만 여전히 의문은 남아 있습니다. 운영되지 않던 자리에 유카리를 안내한 건 누구였을까요? 어째서 안전결함 보고를 10년 이상 무시했을까요? 법원은 어째서 업체의 편을 들었을까요? 모든 과정과 결과가 의문뿐입니다. 유카리의 죽음을 책임지는 사람은 아무도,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사고 발생 20일 뒤 호피하리는 다시 운영을 시작했고 브라질의 랜드마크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